기상청은 장마 전망과 통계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극심한 가뭄이 계속되던 전국에 반가운 단비가 내렸는데요. 주로 남부지방과 강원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렸을 뿐 강원도 영서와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지역은 양이 많지 않아서 극심한 가뭄 해결에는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올해 누적 강수량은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를 중심으로 매우 적은 상태입니다. 유월 이십육일까지의 누적 강수량을 살펴보면 특히 강원도 영동이 다른 지역에 비해 강수량이 매우 적었는데요. 당분간 장맛비는 소강 상태에 들 것으로 예상되면서 가뭄 해소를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그럼 유월 넷째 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 기상청은 지난 이십삼일 장마 전망과 통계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사일 장마전선이 남쪽에서부터 북상하면서 이십육일까지 전국에 장맛비가 내렸습니다. 기상청에서는 이번 비가 끝난 뒤 장마전선이 제주도 남해상까지 다시 남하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후 이십구일경에 장마전선이 다시 북상하면서 칠월 일일까지 전국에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